민영정보통신 디지털 산업용 업무용 건설현장 산악용 등산용 무전기 CUV-400D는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편안함과 편의를 제공해줍니다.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 구매를 고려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 더 자세한 정보나 리뷰를 원하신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15만 8천원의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. 어떤 용도로 사용하실지에 따라 선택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업무용 고성능 무전기 X2 이어폰 X2 포함 미개봉 새제품 상품은 현재 47% 할인 중이며 가격은 78,000원입니다. 이 제품은 장기적인 내구성과 신뢰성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. 상품평이 달렸는데 자세한 내용은 영상이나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부가 혜택을 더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무전기 미니 멜빵 가방은 22,000원으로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. 이 제품은 수량이 1개이며 상품평이 6개 달려있어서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상품은 완벽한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상세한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. 이 무전기 미니 멜빵 가방은 실용적이고 편리한 아이템으로 보입니다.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물어봐 주세요.